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이 두 개가 동시에 공개가 되는데 인텔과 AMD 각각의 플래그십 라인업들이 오늘 엠바고가 동일해서 동시에 공개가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AMD Ryzen Threadripper 3960X 모델의 벤치마크 영상입니다. 3960X 모델에 대해서 간단한 스펙을 알려드리고 바로 벤치를 보실 텐데요. 24코어에 48thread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정말 AMD가 코어 때려박기에 어마어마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긴 했는데요. 그리고 quad 채널 메모리를 지원을 하고 동작 속도 같은 경우는 3.8GHz에서 max turbo boost는 4.5GHz까지 동작을 하는 프로세서입니다. 4.5GHz의 max boost clock 같은 경우는 일부 코어가 4.5GHz를 딱 찍는다는 뜻입니다. all core가 4.5GHz를 찍는 것이 아니니까 이 부분을 참고로 해주시고요. PBO가 적용이 되고 냉각 환경이 좋은 환경에서 PBO가 잘 터지면 all core가 약 4.3GHz까지는 동작을 하는데 워낙 많은 코어와 thread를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온도 자체가 조금 높습니다. 이 부분은 벤치마크를 보시면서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 L3 캐시 메모리는 128메가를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7나노미터의 제조 공정이 적용된 프로세서입니다. 그리고 PCI 4.0을 지원을 하고요. 메모리는 3200MHz를 지원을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테스트 영상을 보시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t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자, 이렇게 테스트 영상을 다 보고 오셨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코어와 thread에 맞게 성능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조금 놀라웠던 게 single core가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어요. Single core 스코어가 시네벤치 R20 기준으로 500점을 넘죠. 이게 조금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건데 발열이 아무래도 코어 thread가 많이 있다 보니까 기본 상태에서 발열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all 순정 상태랑 메모리 XMP랑 Turbo Boost를 세팅을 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사실 이 두 개가 의미가 사실 없어요. 일단 기본 테스트 환경 자체가 XMP를 세팅해서 테스트를 했고, Turbo Boost 역시도 아무래도 발열 때문에 거의 3.9에서 4.0GHz Turbo Boost 기능이 all core로 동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이상은 간간히 4.5GHz까지 일부 코어가 찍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코어 thread를 많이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발열이 조금 높다는 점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CPU를 엠바고 3일 전에 받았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오랜 기간 사실 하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주말 내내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모든 환경을 고려해서 잘 테스트를 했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결과 같은 경우는 아, overclock은 사실상 불가능하겠다. 사실상 XMP와 PBO 세팅으로 그냥 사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커수를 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네벤치 R20 multi-core 기준으로 최대 온도가 88도를 기록하는 걸 봐서는 온도 때문에 더 높은 성능을 낼 수는 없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쿨러를 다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케이스를 오픈형 케이스를 사용을 한다면 더 낮은 온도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게 케이스에 조립이 되고 그래픽카드에서도 발열이 나오고 램도 발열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오픈형 케이스 아니면 그 이상의 성능을 뽑아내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일단 CPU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기존의 threadripper 대비해서 성능이 굉장히 좋아진 건 정말 사실이고요. 이렇게 많은 코어와 thread를 탑재한 HEDT 프로세서를 저희가 언제 이렇게 사용할 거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전문가 분들이 아닌 일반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런 프로세서를 사용해도 성능의 반도 못 쓰는 게 아마 현실일 거예요. 혹은 방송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편집, 3D 애니메이션 뭐 이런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은 프로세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영상은 AMD Ryzen Threadripper 3950X 벤치마크 테스트 영상이었고요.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커뮤니티라든가 다른 유튜버 분들이 테스트하는 영상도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ryzen Threadripper 3960X 프로세서 리뷰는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